2017년 새해가 시작되었습니다. 새해가 되면 사람들은 그 멀리 지평선에서 떠오르는 해들을 보러 가기도 하고 또 새로운 계획들을 세워서 뭔가 새해의 희망찬 새해를 보내기 위해서 그렇게 준비들을 합니다. 어떻습니까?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께서는 2017년에 어떤 새로운 소망, 희망들로 지금 가득 차 있으십니까? 네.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소망이 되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시고요. 그리고 세상을 지금도 운행하시면서 하나님은 우리를 향한 그 완벽한 계획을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말씀 가운데 하나님 뜻을 알고 하나님 뜻을 발견하는 것이 우리에게 가장 큰 희망이 되는 줄 믿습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사실 영적인 아주 절망 가운데 그 침체 가운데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1절, 2절 말씀을 우리가 보게 되면요, 하나님께서 에스겔을 권능으로 이끄셔서 데려가신 곳이 바로 골짜기였습니다. 그런데 그 골짜기는요, 정말 뼈들만 가득한 그러한 골짜기였습니다. 혹시 공동묘지에 가보셨습니까? 공동묘지에 가보면 적막하고 정말 조용하지만요, 그곳은 소망이 하나도 없는 곳입니다. 그런데 오늘 에스겔이 본 그 공동묘지 그 골짜기는요, 정말 마른 뼈들만 가득한 그러한 장소였습니다. 그것은 정말 아무 소망도 없고 정말 소망이라고 찾아볼 수 없는 그러한 절망 가운데 있는 그러한 상황이었던 것이었습니다. 바로 그 상황이 어떤 상황이었냐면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영적인 그러한 소망 없는 상황, 그것을 하나님께서는 에스겔에게 보여주신 것이었습니다. 우리가 그 에스겔서의 그 1장의 2절 3절을 보게 되면요, 에스겔이 어떠한 사람이었는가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데요. 여호야김 왕이 사로잡힌 지 5년이 되던 해에 갈대아 땅 그발 강가에서 여호와의 말씀이 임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선지자로 부름받은 사람이 바로 에스겔이었습니다. 여러분, 그발 강가가 어디입니까? 그것은 바로 바벨론 나라에 흐르는 강이 그발 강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에스겔은 하나님께서 그 이방 나라 그 가운데에서 부르셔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멸망과 함께 이스라엘 백성들의 회복을 많은 환상과 그리고 예언의 말씀을 통해서 바로 그렇게 전하도록 하신 부르심 받은 사람이 바로 이 에스겔이었습니다. 그 당시 에스겔이 부름받았던 상황은 어떤 상황이었냐면요, 이스라엘이 바벨론으로부터 이제 그 침략을 당했어요. 이제 그 여호야김 왕뿐만이 아니라 그 백성들 그리고 이 에스겔도 포로로 바벨론에 끌려갔던 그러한 시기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이 여호야김 왕이 이제 5년 동안 포로 생활을 하고 있는 그 상황에서 이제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게 되면 빨리 다시 이스라엘 나라를 재건할 것을 그들은 소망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여호야긴 왕은요, 이스라엘로 돌아가지 못하였습니다. 바벨론이 대신해서 그 시드기야를 왕으로 세웠는데요. 이 시드기야는 여호야긴의 아버지 여호야김의 형제였습니다. 그러니까 여호야긴에게는 삼촌 되는 분이 바로 새로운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워졌는데, 이 사람은 사실은 꼭두각시와 같은 바벨론의 그러한 의해서 세워진 왕이었습니다. 이 시드기야는요, 선지자들의 말을 무시하고요, 그 바벨론을 배격하는 그러한 신하들과 함께 마음을 합하여서 그 친애굽 정책을 씀으로 말미암아서 바벨론을 대항을 하였습니다. 그 때문에 이스라엘은 완전히 이제 결박을 당하고 완전히 패망함으로 말미암아서 이제 나라는 점점 완전히 절망과 패망하게 되는 그런 위기를 맞이하게 되었던 것이었습니다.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포로로 끌려가서요, 그곳에서 살면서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정체성을 그들은 잊어버리기 시작했습니다. 왜냐하면 나라도 빼앗기고 예루살렘 성지도 다 훼파되는 걸 보면서 바벨론의 신들이 여호와보다 더 강한 신이 아닌가라고 그들은 생각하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바벨론의 신들을 섬기면서요, 바벨론의 그러한 문화 가운데에서 제사의식을 그들은 섬기면서 살기 시작했던 것이었습니다. 그들이 바벨론에서 정착하게 되면서 이제 그들의 생활들은 조금씩 조금씩 더 나아지게 되었지만, 그러나 그들의 영적 상태는 완전히 절망 가운데 아무런 소망 없는 그러한 상태였다는 것을 우리가 잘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3절 말씀을 보게 되면요, 이러한 영적 절망 침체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그러한 마른 뼈들을 보면서 물으십니다. 이 뼈들이 능히 살 수 있겠느냐? 에스겔은요, 자신이 보는 관점, 자신의 생각으로는요, 이 뼈들은 도저히 살아날 수 있는 희망이 없다는 것입니다. 즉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상황을 자기가 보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도저히 영적으로 회복할 수 있는 그러한 가능성이 하나도 없다라고 에스겔은 생각했기 때문에 그는 아무 대답도 하지 못하고요, 주 여호와 주께서 아시나이다 라고 그렇게 대답하였던 것이었습니다. 우리에게도 이러한 영적 상태가, 영적 침체의 순간이 언제든 찾아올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만 할 것입니다. 우리의 가족들의 사실은 문제들이 많이 일어나고요. 또 우리의 경제적인 문제들, 또 직장에 생기는 문제들, 사업에서 발생하는 문제들, 이러한 문제들로 인해서 우리가 흔들릴 때 사실은 우리는 영적 침체에 빠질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무엇보다도요, 우리가 하나님 우선으로 생활하지 아니하고 세상을 쫓아 살아갈 때에 우리는 실제적으로 큰 영적인 침체, 영적인 우리는 그러한 영적인 그러한 상황 가운데 우리는 위기를 맞이할 수 있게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에스겔의 환상을 통해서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자 하시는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아무런 소망이 없고요. 또 에스겔이 보아도 선지자가 보아도 아무런 소망이 없지만 하나님은 하나님 백성들에 대해서 변함없는 소망을 늘 가지고 계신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은혜는 무엇입니까? 은혜는 어떠한 상황과 조건이 없이요, 그저 주시는 것이 은혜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일방적으로 베풀어 주신 그 사랑, 그것이 바로 우리에게 행하신 하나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오늘 5절 말씀에 하나님의 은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임하였던 것입니다. 내가 생기를 너희에게 들어가게 하리니 너희가 살아나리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정말 그렇게 되었습니까? 우리가 7절 8절 말씀을 우리가 계속 읽어보았는데요. 이제 에스겔이 하나님 말씀대로 선포할 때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뼈들이 삐걱삐걱거리면서 이제 그 형체를 맞춰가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뼈 위에 힘줄이 생기게 되고요. 그리고 살이 차오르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사람의 모습으로 이렇게 가죽까지 이렇게 입혀지게 되었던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회복시키는 것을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난주에 그 유스 그리고 그 우리 청년들 미션 컨퍼런스에 우리가 다녀왔습니다. 그런데 거기에서 어떤 한 강사님들 중에서 한 목사님이요, 몇 년 전에 갑자기 이 루게릭병에 걸려오셔가지고 지금 회복 중에 있는 그러한 상태였습니다. 이 루게릭병이라고 하는 것은 보통 3년이 지나면은 사람들이 다 죽는데요. 그 스티븐 호킹 박사가 걸렸던 바로 병이 그 병입니다. 그래서 이 근육이 다 이제 사라지게 되고 그 근육이 파괴됨으로 인해 가지고 우리가 그 사람이 숨을 쉴 때도 많은 근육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근육마저 사라지기 때문에 죽게 되는 것이 바로 루게릭병이라고 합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이 목사님을 이제 사용하시려고요, 지금 회복을 시키고 계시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얘가 같이 앉아서 이제 우리 얘기도 나누게 되었는데 이렇게 팔을 들어서 팔을 보여주시는 거예요. 전에는 이게 몇 년 전만 해도 팔이 이렇게 다 이제 뼈밖에 없었는데 지금 이렇게 살이 차오르고 근육이 생겨서 팔도 들 수 있고 그리고 여기가 지금 단단해져 가고 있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십니다. 근데 자고 일어나면 그 근육이 생기는 것 때문에 너무 통증이 심해서 이 고통에 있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셨습니다. 그분이 말씀을 전하시는데 청년들이 너무나 많은 은혜를 받았습니다.
사실은 말 한마디 하는 것도 굉장히 힘들고요. 앉아 계시는 것도 너무 힘들어가지고 계속 이렇게 넘어질 것 같이 보이는 상황에서 그분이 하시는 말씀은 나의 모든 것에 대해서 하나님께 감사한다. 하나님께 감사한다. 계속 그런 고백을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 더 귀하게 쓰임받기를 원한다. 그렇게 고백할 때에 정말 많은 사람들이 은혜를 받고 우리가 도전을 받는 그런 시간이 되었습니다. 둘째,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는요, 하나님이 우리와 늘 함께 하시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큰 은혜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벨론에 끌려가서 그들이 망하게 되는 것, 사실 그것은 하나님의 뜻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요, 그 바벨론이라고 하는 몽둥이를 사용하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회복시키길 원하셨고요. 하나님은 한 번도 이스라엘 백성들을 버리시거나 하나님을 포기하신 적이 없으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그 약속하신 약속의 말씀을 아브라함 때부터 많은 믿음의 선조들을 통해서 그 약속들을 계속 하나님께서는 확인시켜 주셨고요. 오늘 에스겔의 환상을 통해서도 우리에게 다시 한번 하나님은 그 약속을 반드시 이루시는 분이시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너는 나의 백성이 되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리라 하신 그 약속의 말씀은 하나님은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 변함없이 하나님은 그 약속을 우리에게 이루어가시는 하나님이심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비록 그 이방 땅에서 하나님도 잊어버리고 그들의 믿음도 잊어버리고 살았지만 하나님은 오늘 마른 뼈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너희를 내가 회복시키겠다, 내가 너희를 다시 살리겠다라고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영적 이스라엘 된 우리에게도 하나님의 약속은 변함없이 영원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하리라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 하나님의 영원하신 약속의 말씀을 들을 때에 우리는 잘 이해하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는 늘 영원하지 못한 것들, 늘 변하는 것들로 인해서 우리는 힘들어하고 또한 우리는 그 가운데에서 우리는 참으로 고난당하고 때로는 우리가 슬퍼하고 좌절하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이 영원하다라고 말씀하실 때에 우리는 그것을 잘 이해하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그 컨퍼런스에서요, 참으로 은혜가 또 저희 은혜가 되었던 것은 무엇이었냐면 그 집회 중에 청년들이, 우리 유스들이 스스로 그 무릎 꿇고 기도하는 것을 제가 너무나 많이 보았습니다. 찬양할 때에 무릎 꿇고 하나님 찬양하고요. 또 그 말씀 끝나고 기도할 때마다 스스로 무릎 꿇고 기도하는 것을 제가 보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에 무엇이 저들을 저렇게 무릎 꿇게 만드는가 참 생각을 많이 해보았습니다.
근데 그 집회 가운데서요, 유스들이 정말 말하지 못하는 그러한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많은 그러한 우리 청년들이 많다는 것을 제가 알게 되었습니다. 가정의 어떤 불화들, 이성의 문제, 그리고 여러 가지 음란한 것들, 또 마약, 또 여러 가지 그러한 문제들로 인해서 그들이 너무나도 괴로워하고 그렇게 정말 좌절하는 그런 청년들이 많이 있었는데, 그들의 상황과 관계없이 하나님이 여전히 그들을 사랑하고 계신다, 그리고 하나님 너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그들이 그것을 알게 되는 순간에요, 그 영원하신 하나님 앞에서 그들이 무릎 꿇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나님을 경배하는 것을 제가 보았던 것입니다. 셋째, 하나님의 은혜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은요, 자기 백성을 통해서 스스로 영광 받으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그 백성들을 만들어 가시고 하나님은 지어가시는 분이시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 9절 10절 말씀을 한번 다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생기를 향하여 대언하라. 생기에게 대언하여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생기야 사방에서부터 와서 이 죽음을 당한 자에게 불어서 살아나게 하라 하셨다 하라. 이에 내가 그 명령대로 대언하였더니 생기가 그들에게 들어가매 그들이 곧 살아나서 일어나 서는데 극히 큰 군대더라. 아멘. 여러분, 에스겔이 하나님 말씀대로 그 뼈들을 향해 선포했을 때요, 그 뼈들이 서로 조각을 맞추고 이제 그 위에 힘줄이 생기고 그 위에 살이 덮이고 그 위에 가죽이 덮여서 사람의 모습은 되었지만, 그러나 그들 가운데 생기가 없어서 살아나지는 못하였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다시 한번 에스겔에게 말씀하시자 에스겔이 하나님 말씀하신 대로 생기야 들어가라고 외쳤을 때에 사방으로부터 생기가 들어가서 이스라엘 그 마른 뼈들이 다시 살아나더니 강한 군대, 극히 큰 군대가 되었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은 이전보다도 더 강한 그러한 모습이 되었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빌립보서 1장 6절 말씀에 너희 안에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르게 하실 줄 우리가 확신하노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통해서 영광 받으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날마다 우리를 지어가시는 분이시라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여전히 고민들이 사실 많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내 상황과 내 여건을 볼 때에 하나님이 정말 내 삶 가운데 인도하고 계시는 게 맞는지, 하나님께서 정말 내 삶을 통해서 하나님이 만들어가시고 아름답게 빚어가고 계신 것이 맞는지, 우리는 정말 그것이 고민되고 그것이 정말 의문스러울 때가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 토기장의 비유와 같이요, 하나님은 우리를 아름답게 빚어나가시는 분인 줄 우리는 분명히 믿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손에 붙들려서 우리의 인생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쓰임받는다는 것, 그거 하나만으로도요, 우리의 인생이 가장 가치 있고 가장 아름다운 인생이 된 줄로 믿습니다. 오늘 제가 도자기 하나 못 들고 왔는데요. 도자기 우리가 한번 오늘 있다고 생각을 하시고 도자기 한번 이렇게 우리가 한번 얼마나 도자기를 보면 도자기가 정말 아름답고 좋습니까? 그죠? 근데 도자기를 만들기 위해서는요, 먼저 이 아주 고운 흙을 잘 이렇게 반죽을 해야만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젓기도 하고 때로는 이렇게 주물러서 이렇게 반죽을 하는 일들을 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또 어떤 일을 해야 되겠습니까? 반죽을 가지고 이렇게 돌려가면서 아름답게 이렇게 빚는 그런 과정들을 해야만 되는 것이지요. 그 빚어나갈 때에 어떻게 합니까? 필요 없는 부분들은 떼어내기도 하고요. 또 아름답게 이렇게 새기는 일들도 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고 나면 이제 어디로 들어가야 합니까? 네. 아주 뜨거운 불에 들어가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 뜨거운 불에 들어가서 구워져야만 너무나도 아름답고 쓰기에 좋은 그릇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그렇게 만들어 가시는 줄 믿습니다. 이스라엘에게 하나님께서 생기가 들어가라고 하셨을 때에 이스라엘이 살아나서 극히 강한 군대가 되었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신 것처럼요. 하나님께서는 우리 믿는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성령님을 보내주셨습니다. 우리에게 성령님이 들어 계셔서요, 하나님의 정말 기뻐하시고 원하신 뜻대로 우리를 날마다 이끌어 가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성령님을 말씀할 때에 보혜사 성령님이라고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무슨 뜻입니까? 우리 안에 내주하셔서 은혜 주시고 보호해 주시는 분이라는 것입니다. 보호해 주시는 분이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구해 주시고 구원해 주시고 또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의 쓰시기에 합당한, 영광 받으시기에 합당한 그릇으로 성령님을 통해서 날마다 이끌어가고 계시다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믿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 사람이 나에 대해서 뭐라고 해도 또 심지어 내가 나를 보고 실망할지라도 하나님은 나와 함께 하신다. 하나님 나를 인도해 나가신다. 우리는 날마다 그런 고백을 하며 우리가 믿음으로 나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이런 하나님의 은혜가 앞에서요, 우리가 취해야 할 태도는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4절 말씀에 나와 있는 것처럼요, 너희 마른 뼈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라고 그렇게 기록하신 것처럼 우리의 태도는 언제든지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는 그런 우리의 태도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에 그 말씀에 전적으로 우리가 순종하고 그 말씀에 우리가 정말 믿음으로 그 말씀대로 우리가 살아갈 때에 우리가 하나님의 놀라운 뜻을 이루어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교회 2017년 우리 주신 표어대로요, 새해 행하신 하나님을 우리가 날마다 기대하면서요, 우리가 시간 시간 말씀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행하실 일들을 우리가 소망하면서 우리가 믿음으로 나아갈 때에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하신 대로 우리를 하나님이 사용하실 것을 우리가 믿습니다. 둘째, 이스라엘 백성들이 마른 뼈와 같이 된 것은 그들의 거룩함을 잃어버렸기 때문입니다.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능력은 없도다라고 하는 말씀이 무슨 뜻이겠습니까? 그것은 우리 크리스찬들이, 하나님의 백성들이요, 거룩함을 잊어버릴 때에 우리의 하나님의 능력이 사라진 그러한 크리스찬들을, 하나님의 백성들을 마른 뼈와 같이 된 그러한 것을 말씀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우리에게 하나님의 구원은요, 우리를 모든 죄에서 구원해 주시고 또한 성령님으로 우리가 거룩한 삶을 살도록 우리에게 새로운 피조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들어 주셨습니다. 우리에게 계속해서 반복되는 죄 문제가 있을 때에, 또 우리 가운데 발견되는 죄 문제가 있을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우리는 믿음으로 죄에 대해 선포하고, 우리는 그 믿음으로 우리는 죄를 멀리하고 되돌아서는 그러한 우리의 삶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거룩함을 유지할 때에 하나님의 군사로서, 하나님의 군인으로서의 하나님의 능력이 있는 그리스도의 삶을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은 우리를 강한 군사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우리 교회를요, 세상 가운데에서 이렇게 불러주셨습니다. 여러분, 우리 군대는요, 지휘관의 명령을 따르는 것이 바로 군대입니다. 우리의 대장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명하실 때에 우리는 그 말씀에 순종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마태복음 28장 15절 20절 말씀에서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너희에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고 하늘과 땅에 하나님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아직까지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지 못한 우리의 이웃들이 있습니까? 또한 아직까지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지 못한 그러한 우리의 많은 우리의 주변의 사람들이 있습니까? 올 한 해에는 우리가 정말 순종하여서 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전할 수 있는 우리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실 때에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우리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되는 그 놀라운 구원의 역사가 하나님께서는 일어나게 하실 것을 믿습니다. 올 한 해에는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가 정말 귀를 기울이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여서 마른 뼈와 같은 우리의 인생이 하나님 앞에 놀랍게 쓰임받는 그리고 복되고 참으로 능력 있는 한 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우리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영원한 산소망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 우리에게 허락해 주셔서 하나님의 영원한 자녀로 살아가게 하신 은혜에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날마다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마른 뼈와 같이 되기 싫은 우리의 믿음이라 할지라도 주님의 말씀으로 인해서 날마다 새롭게 살아나 역사하는 그런 우리의 믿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를 통해서 영광 받으시기 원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앞에 우리의 삶을 드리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맡긴 사명, 하나님 우리가 믿음으로 감당해 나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주님 뜻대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2017년 새해 행하신 하나님을 소망하며 나아가게 하셨사오니 온 교회 한마음 되어서 주님의 영광 나타내며 주님 앞에 놀랍게 쓰임받는 아버지 이 한 해 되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리오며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